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너희에게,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가고 싶었다는 거예요. 십삼 절에도 봐요. 십삼 절에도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않는다. 로마 교회 성도에게 그렇게 가고 싶었어요. 로마서 십오 장 이십삼 절 화면 한번 봐요. 화면 보죠. 화면 보자. 예, 시작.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열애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어요. 지금 서바나는 스페인이에요. 근데 그때는 로마예요. 그러니까 어, 로마주 끝, 서쪽 끝이에요. 이것도 로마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그렇게 로마로 가고 싶어 했어요. 로마 교회 성도들을 그렇게 보고 싶어 했어요. 보고 싶어 했고요. 제가 이제 처음 목회했던 그 목포의 교회 성도들 보고 싶을까요? 안 보고 싶을까요? 보고 싶은 분도 있고 안 보고 싶은 분도 있고. <laughs> 예, 보고 싶죠. 예, 보고 싶죠. 근데 바울은 자기가 개척한 교회가 아니거든요. 로마에 가본 적도 없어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 신약에 나오는 교회 중에 바울이 개척 안 했는데 세워진 교회가 있어요. 안디옥 교회. 바울이 개척한 데가 아니에요, 안디옥 교회는. 근데 바울을 계속 선교사로 파송하죠. 골로새 교회, 이건 개척한 데가 아니에요. 그 에바브라가 개척했다 그래 알려져 있고요. 아니에요. 또 오늘 여기 나오는 이 로마 교회, 로마 교회도 바울이 개척한 거 아니에요. 예, 자생적으로 세워졌어요. 바울이 쓴 서신서에는 없지만 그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라오디게아 교회, 이것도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몇 교회가 있습니다. 로마에 어떻게 교회가 세워졌을까 잠깐 이렇게 본다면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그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베드로가 이제 세계적인 방언으로 하잖아요. 외국어 방언. 그때 보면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가 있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복음을 듣고 로마에 가서 씨를 뿌렸지 않았을까 이렇게 봅니다. 아무튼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닌데 로마에 그렇게 가고 싶었어요. 이유가 나와요. 내가 왜 그렇게 가고 싶은지 십일 절 우리 다 오후 때 봤던 거예요. 십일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첫째는 은사를 나누어 주어서 견고하게 하려고 그고요. 이렇게 넘어가게 오늘요. 두 번째 십이 절에요. 시작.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요 앞에 주일 오후 때 했던 거예요. 내가 로마에 가면 너희의 믿음, 나의 믿음 서로 나누면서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하려 함이라. 이 안위함은 위로, 격려, 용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로마에 가서 너희의 믿음과 내 믿음을 서로 나누면서 서로 위로하고 위로받고 격려하고 격려받고 용기 주고 용기를 얻고 내가 그렇게 하고 싶다. 은혜를 나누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피차 뭘 나눈다고요? 안위함을 얻으려 하람이라. 용기를 얻고 위로를 얻고 격려를 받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토요일 날 유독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청소조 많이 오셨고요. 남성 토요 제자반 다 왔고요. 전현여 권사님 오늘 식사 당번이라고 그 식구들 다 왔고요. 또 다른 권사님들도 오셨고요. 집사님들도 오셨고요. 또 우재성 집사님도 오셔서 또 이렇게 하셨고요. 주일처럼 차가 너무 많아 좋았어요. 제가 이걸 보면서 야, 식당 봉사를 맨날 돌려야 되겠다. 그럼 어떻게든 한 번이라도 나오지 않을까. <laughs> 저는 교회 두 개가 있으면 행복하더라고요. 첫째는 뭐 주일은 말할 것도 없지만 평일에 주차장에 차가 많으면 행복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성도가 많이 온다는 거잖아요. 평일 낮이든 뭐 예배든. 두 번째는 전도지가 전도 나가려고 만들어 놓은 전도지가 많이 쌓여 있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부목사님은 이제 됐어요. 목사님 충분히 해도 더 만들어, 더 만들어. 오시는 분들마다 더 만들어, 더 만들어. 지금 뭐 엄청 쌓여 있어요. 저는 이거 보면 행복해요. 돈이 쌓인 것처럼 행복해요. 창고에도 쌓여 있고 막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전도 안 나가면 안 돼요. 쌓아만 놓고 <laughs> 목사님 보기 좋으라고. 예. 식사 준비, 청소, 북적북적 웃고 떠들고 재밌게 서로 함께하고 서로 도와주고 그게 행복한 것 같아요. 그게 행복인 것 같아요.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혼자 있으면 외로워요.
목사도 혼자 있으면 외로워요. 교회는 결국 관계입니다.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성도와의 교우와의 관계도 있어요. 그렇죠? 있어요. 기도만 하러 오는 게 아니고 사랑받으러 오는 거예요. 사랑받으러. 성숙한 성도는 교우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야 돼요. 사이좋게 지내야 돼요. 장작 하나는 아무것도 아닌데요. 모닥불은 능력이 나타나요. 나는 우리 교회가 모닥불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성도들은 연합해야 돼요. 연합해야 돼요. 서로 위로하고 위로받고 피차 안위함을 얻어야 돼요. 피차 안위함을. 목장 모임이든 두세 사람이든 서로 교제하면서 서로의 믿음을 확인시켜줘요. 서로의 믿음을 확인시켜줘요. 여러분의 마음에 미운 마음 다 버리세요. 미운 마음 버리고요. 이상하게 지난주 수요일부터 계속 이렇게 합니다. 미운 마음 버리고요. 판단하는 거 버리고요. 부모의 마음으로 자식을 봐요. 부모의 마음으로 자식을 보고, 제가 금요일에 설교했지만 자식들은 서로 이렇게 그럴 수 있어요. 자식끼리는. 근데 부모는 자식을 그렇게 안 봐요. 항상 부모는 자식을 품어요. 마음은 그냥 두면 안 돼요. 자꾸 마음을 만들어야 돼요. 자꾸 만들어요. 한번 따라해요. 마음은 만들어야 한다. 마음은 자꾸 만들어야 돼요. 우리 교회 여름에 이 풀들 이번에 우리 교육자들은 손 안 댔어요. 우리 권사님들이 새벽기도 끝나면 다 치워주는데요. 그냥 놔두면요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가죠. 누구한테 얘기 드리니까 그러더라고요. 풀 막 옛날에 우리가 한참 막 교육자가 뜯을 때, 벨 때 누가 오늘 풀 벨 거를 에이, 내일 하지 넘어갔대요. 내일 하려고 하니까 또 하기 있어서 내일 하지. 삼 일 뒤에 또 하려고 하니까 또 하기 싫어요. 내일 하지. 그러니까 그 다음날 자기 집을 못 찾겠더래요. 하도 풀이 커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은 그냥 두면 안 돼요. 자꾸 만들어야 돼요. 만들고요. 판단을 자꾸 하면 마음에 미움이 생겨요. 사랑을 자꾸 하면 감사가 생겨요. 자꾸 감사해요. 목사님이 어느 교회에서 우리 이제 여자들끼리 모여놓고 뭐 여전도이겠죠. 지금 사는 남자하고 같이 다시 태어나도 같이 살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라. 여러분 지금 여자분들 지금 사는 남자하고 다시 태어나도 또 결혼해서 같이 살고 싶은 분 손 들어봐요.
아니, <laughs> 아니, 눈치를 보고 그래요. 나는 이 남자와 또 태어나도 나는 같이 산다. 우리 마누라도 손 안 들고 있다 지금. <laughs> 근데 한 할머니가 손을 번쩍 들더래요. 그래서 아우, 우리 권사님 지금 남편 집사님 사랑합니까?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딴 놈 다시 처음부터 길들이는 것보다 낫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이왕 한번 길들인 놈하고 또 사세요. 얼마나 오랫동안 길들여놨어요. 세상은 외로워요. 홀로서기. 교회는 함께 서는 거예요. 절대로 있다고 판, 배웠다고 없다고 판단하지 말고요. 한번 따라해요. 우리 대장동 교회는 외로운 사람이 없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로마에 가고자 하는 이유가 있어요. 십삼 절 그냥 넘어가요. 십사 절이에요. 오늘 요렇게 해서 마치려고 해요. 십사 절 읽어봐요. 시작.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왜 그렇게 로마에 가고 싶어 했어요? 내가 빚졌다는 거예요. 빚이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로마 성도에게 무슨 빚이 있어요? 보지도 못했고 가지도 않았는데 빚졌다. 이 빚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네. 채권자는 늘 받으려고 해요. 받아내려고 해요. 채무자는요, 갚아야 돼요. 자꾸 갚아야 돼요. 여러분이 영적으로 채권자가 되지 마시고 채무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꾸 교회 오면 자꾸 받으려고 하고 누리려고 해요. 뭐 이게 마음에 안 들고 이게 이러면 안 돼요. 교회 오면 채권자가 아니고 채무자가 돼야 돼요. 늘 갚으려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채무자의 마음, 빚진 자의 마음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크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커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오늘 이제 드디어 이제 아우 손이 이렇게 자꾸 이제 너무 건조해서 핸드크림 하나 발라야 되겠다는데 없어요. 그래서 <laughs> 로션 발라가지고 막 이래서 사모가 올라왔어요, 늦게. 그래서 헌금 막 낸다고 정리하길래 핸드크림 하나 좀 사라 그랬더니 뭔가 하고 내려갔어요. 그리고 세례 문답하는 분하고 세례 문답하고 딱 올라왔는데요. 딱 하나 들고 있어요. 이거 어디서 났어? 누가 주셨대요. 십오 분 만에. <laughs> 네? 여러분에게도 이런 응답이 있기를 바랍니다. <laughs> 딱 새 거가 하나 딱 왔어. 이거 무슨, 아, 너무 좋다고 누가 주셨다고. 야, 참 신기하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받은 은혜가 너무 많아요. 진짜 내가 뭐라고 감사가 있어요. 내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한번 따라해요. 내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오게 하셨는지. 설명할 수 없는 건, 설명이 안 되는 건 다 은혜라고 말씀드렸어요. 따라해요. 설명할 수 없는 건 다 은혜다. 설명이 안 돼요. 내가 나 된 것은 바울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다. 왜 그러냐면 설명이 안 돼서 그래요. 여러분 지금 있는 거 현재 전부 다 옛날에 없던 거예요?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결혼할 때 여러분 뭐가 있었습니까? 사업 시작할 때 뭐가 있었습니까? 월세방에서 조그만 데서 사업을 시작했고 결혼도 시작했어요. 얼마나 어렵게 시작했어요. 근데 지금 봐요. 지금 여러분 있는 거 다 옛날에는 한 개도 없던 거예요. 옛날에 진짜 한 개도 없던 거예요. 그 좁은 방에서 시작했고 그 좁은 데서 사업 시작했는데 하나님이 이만큼 오게 하셨어요. 이만큼. 설명이 안 된다니까요. 설명이 안 되는 건 뭐라고요? 은혜. 옛날에 한 개도 없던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옛날에 한 개도 없었을 때 생각 안 하고 지금 생각하니까 자꾸 전성기 때 생각하니까 자꾸 원망하는 거예요. 남들보다 물질의 복을 더 받으셨습니까? 더 감사하세요. 더 감사하세요. 남들보다 좀 더 잘 산다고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특별하게 사업에 복을 주셔서 남들보다 좀 더 물질의 복을 받았다라고 생각하면 감사하세요. 진짜 감사해요. 그거 하나님의 복이에요. 진짜예요. 또 여러분, 남들보다 더 어렵게 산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로 초라하게 생각하지 마요. 남들에게 없는 여러분만의 복을 따로 주셨어요. 그 복이 있다니까요. 복이 있어요. 오늘 제가 그 새가족 면담하느라 정지영 성도님, 김숙진 성도님 이렇게 잠깐 얘기 나누는데요. 제가 은혜 받고 왔어요. 바로 요 앞전에 큰 고난을 겪었거든요. 큰 고난을 겪었는데, 아니 감사를 찾아서 감사해요. 이래서 감사하고 이래서 감사하고 전부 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래요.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은혜를, 모든 은혜. 빚진 자의 마음은 하나님께 갚아야 될 게 많다는 거예요. 너무 받은 게 많아요.
세상이 여러분에게 일을 시킬 때 불평부터 하지 마시고 감사부터 하세요. 감사부터 해요. 어제도 열두 시에 설교 준비한다고 책상에 앉아가지고 막 하고 있으니까 둘째 애가 와가지고 아빠 안 힘들어? 그래. 나는 안 힘들다. 와, 저는 교회 일이 힘들다고 느낀 적이 없어요. 그냥 저는 뭘 하면서 한숨 쉬고 하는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혼자 있을 때는 한숨 쉬어도 그냥 막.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일 시킬 때 불평하지 말고 감사부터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갚아야 될 게 너무 많은 사람이에요. 갚아야 될 게. 바울은 여기에다가 뭘 더해요? 복음의 빚진 자라 그래요. 복음의 빚진 자. 구원받을 만한 끈덕지가 하나도 없는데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게 복음의 빚진 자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복음의 빚진 자, 예수님께 빚진 자, 채무자의 마음으로 주를 섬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뭐라고 감사. 왜 나한테만 이런 고난 주시냐고 하지 말고요. 왜 나한테만 이런 복을 주셨냐고 해보세요. 복 달라는 기도 많이 하지 말고요. 많이 또 하시지만 순종하겠다는 기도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목장 오늘 있으니까 한번 보시죠. 빚진 자입니다. 그 다음에요, 한 주간 감사 회개 나누시고요. 바울이 로마에 가고자 하는 이유 두 가지 오늘 봤습니다. 첫째, 서로의 믿음으로 격려 위로 얻을 관계고, 두 번째, 사랑의 마음을 자꾸 만드시고요. 판단하지 마시고요. 위로받는 교회 되고요. 외로운 사람 없는 교회 되길 바랍니다. 이 부분 나누세요. 그 다음에요, 빚진 자의 마음, 이게 가고자 했어요. 채권자, 채무자, 영적 채무자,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크다는 것을 아는 마음이고요. 내가 뭐라고 설명이 안 되는 것은 다 은혜고요. 복 달라는 기도보다 순종하겠다는 기도를 해보시고요. 글자 한 줄 줄이려면 전체 다 줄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나눔하시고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눈을 감읍시다. 말씀 놓고만 기도합니다. 빚진 자의 마음 가지고 기도합시다. 여러분.